이자발 호수는 과테말라에 위치한 가장 큰 호수입니다. 주요 정보. 위치 과테말라 동부. 면적 약 589이. 길이 약 45km. 너비 약 20km. 최대 깊이 약 18m. 특징. 이자발 호수는 둘세강을 통해 카리브해와 연결됩니다. 주변에 다양한 동식물이 서식하며 마나티에우 같은 희귀종도 발견됩니다. 호수 근처에는 산 펠리페 성채 같은 스페인 식민지 시대의 유적이 있습니다. 호수는 아름다운 자연경관 덕분에 관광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이자발 호수 개요. 위치 과테말라 동부 이사발주. 면적 약 589이 과테말라에서 가장 큰 호수. 길이 약 45km. 너비 약 20km. 최대 깊이 약 18m. 수원. 여러 개의 작은 강들이 유입되며 가장 중요한 강은 폴로크강. 둘세강을 통해 카리브해와 연결됨. 기후 열대성 기후로 연중 따뜻하고 습한 편. 자연 환경 및 생태계. 이자발 호수는 생태적으로 중요한 지역으로 다양한 동식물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주요 동식물. 포유류. 마나티 멸종 위기에 처한 희귀종. 원숭이 특히 거미원숭이. 재규어 주변 열대우림의 서식. 조류. 백로. 왜가리. 앵무새 및 기타 열대 조류. 어류 및 파충류. 다양한 민물고기 및 악어. 자이언트 가필. 역사와 문화. 이자발 호수 주변은 마야 문명 시대부터 사람이 살던 지역입니다. 주요 역사적 명소. 산 펠리페 성채. 17세기 스페인 식민지 시대의 해적 공격을 막기 위해 지어진 요새. 과테말라의 중요한 역사적 유적 중 하나. 둘세강과 이자발 호수가 만나는 지점의 위치. 마야 유적지. 호수 주변과 폴로크강 유역에는 아직 발굴되지 않은 마야 문명의 유적들이 있음. 관광 및 레저 활동. 이자발 호수는 관광객들에게 인기 있는 여행지입니다. 할 수 있는 활동. 보트 투어 둘세강과 카리브해까지 이어지는 아름다운 경관 감상. 낚시 다양한 민물고기 낚시 가능. 카약 및 카누 맑은 호수에서 즐기는 수상 스포츠. 야생동물 관찰 희귀한 마나티와 다양한 새들을 볼 수 있음. 온천 방문 호수 근처의 자연 온천에서 힐링. 이자발 호수 가는 방법. 이자발 호수는 과테말라의 수도인 과테말라 시티에서 자동차나 버스로 갈 수 있습니다. 차량 이동. 과테말라 시티 리오 둘세까지 약 5시간 6시간 소요. 리오 둘세에서 배를 타고 호수 탐방 가능. 대중교통. 과테말라 시티에서 리오 둘세까지 버스 이용 가능.
버스는 트랜스메트로 또는 선라이너 등 이용. 주변 숙소 및 시설. 이자발 호수 주변에는 다양한 숙박시설이 있습니다. 숙소 유형. 에코 롯지, 리조트 및 호텔, 저렴한 호스텔 및 게스트하우스. 정리. 이자발 호수가 특별한 이유. 과테말라에서 가장 큰 호수. 희귀종 마나티 서식지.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다양한 야생동물. 산펠리페 성채 등 역사적 명소. 보트 투어, 카약, 온천 등 다양한 액티비티. 자연과 역사, 모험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이자발 호수 한번 방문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자발 호수 과테말라의 숨겨진 보석. 이자발 호수는 과테말라에서 가장 큰 내륙 수역이자 중요한 생태계와 역사적 유산을 간직한 곳입니다. 카리브해와 연결되는 둘세강을 통해 과거에는 해적들이 침입하기도 했으며 스페인 식민지 시대에는 무역의 중심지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날에는 자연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지역도 많아 다양한 동식물의 서식지가 되고 있습니다. 상세 정보. 공식 명칭 라고 DIZABAL. 위치 과테말라 동부 이사발주. 면적 약 589이 과테말라 최대 호수. 평균 깊이 약 15m 18m. 수온 연중 따뜻한 열대기후로 인해 수온이 비교적 일정함. 주요 유입강 폴로크강, 케키야 강 등. 유출강 둘세강 카리브해. 자연환경 및 생태계. 이자발 호수는 풍부한 생물 다양성으로 유명하며 과테말라 정부에 의해 보호되고 있는 지역도 있습니다. 주요 서식지. 호수 주변 습지와 맹그로브 숲. 다양한 물새들의 번식지. 서식지 보호를 위해 일부 지역은 출입이 제한됨. 우림 지역과 산악지대. 이자발 호수의 서쪽과 남쪽에는 울창한 열대우림이 펼쳐짐. 마야 유적이 숨겨져 있는 미개발 지역도 많음. 주요 동물들. 포유류. 마나티 멸종 위기종. 재규어 주변 숲에서 발견됨. 거미원숭이. 조류. 큰부리새. 홍따오기. 독수리 및 대형 맹금류. 파충류 및 양서류. 이자발 악어. 거대 담수어. 이자발 호수는 멸종 위기에 처한 마나티가 서식하는 몇 안 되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역사적 의미와 유적. 이자발 호수는 마야 문명 시대부터 중요한 지역이었습니다. 마야 문명과 고대 유적.
호수 주변에는 마야 유적지가 다수 존재하지만 대부분 아직 발굴되지 않음. 폴로크강 주변에서 고대 마야 도자기와 석조 유물이 발견됨. 산펠리페 성채. 건립 연도 1652년 스페인 식민지 시대. 목적 해적, 특히 카리브 해적의 공격을 방어하기 위한 요새. 구조 석재로 만들어진 요새로 감시탑과 대포 터렛이 존재. 현재 관광명소로 유명하며 내부에는 당시 사용되던 대포와 병영이 남아있음. 주요 관광지 and 레저 활동. 이자발 호수는 자연과 역사적 요소가 어우러진 여행지로 다음과 같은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요 액티비티. 보트 투어, 호수와 둘세강을 따라가는 아름다운 크루즈 여행. 카약 and 카누, 호수의 맑은 물 위에서 즐기는 수상 스포츠. 낚시, 다양한 민물고기 메기, 틸라피아 등을 잡을 수 있음. 온천 방문, 리오 둘세 근처의 푸엔테스 조르기네즈에서 온천욕. 마야 유적 탐험, 미발굴된 유적지 탐방 가능. 숙소 and 음식. 이자발 호수가 특별한 이유. 과테말라 최대 호수 and 아름다운 자연경관. 희귀종 마나티 and 다양한 야생동물 서식. 마야 유적과 식민지 시대의 요새 산펠리페 성채. 다양한 레저 활동, 보트 투어, 낚시, 온천. 카리브해로 이어지는 수로, 과거 무역과 해적들의 주요 경로. 이자발 호수, 과테말라의 숨겨진 보물. 이자발 호수는 단순한 호수가 아니라 지질학적, 생태학적, 문화적, 경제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지질학적 형성과 특징. 이자발 호수는 석회암지대 위에 형성된 호수로 수천 년 전부터 카리브해와 연결되는 중요한 내륙 수역이었습니다. 형성 시기 약 510만 년 전 플라이스토세 후기. 형성 과정. 과거 이 지역은 얕은 바다였음. 지각 변동과 판 운동으로 해수면이 낮아지면서 호수 형성. 카리브해와 연결되는 수로둘세강가 유지되면서 담수와 해수의 혼합 환경이 존재. 지질 구조. 석회암 기반 카르스트 지형. 주변 산악 지역과 열대우림이 보호막 역할. 특이점. 일부 지역은 해수와 담수가 섞이는 기수역의 특성을 띰. 석회암 기반으로 인해 물이 깨끗하며 동굴과 지하강이 많음. 환경보호 문제 및 위험 요인. 이자발 호수는 생태적으로 매우 중요한 지역이지만 여러 환경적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1. 오염 문제. 농업 폐수, 주변 사탕수수 및 바나나 농장에서 흘러나오는 농약과 화학물질. 광업 폐기물, 인근 니켈 광산에서 나오는 중금속 오염, 특히 토양과 물의 영향. 플라스틱 쓰레기, 관광객 증가와 함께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 대두.
2. 무분별한 개발. 리조트 및 호텔 건설이 증가하면서 자연 서식지 파괴. 불법적인 벌목과 농지 개간으로 인해 주변 우림이 감소. 3. 야생동물 보호 문제. 마나티 개체수 감소. 보트 프로펠러 사고, 서식지 파괴 등으로 개체수 감소. 재규어, 악어 등 보호종 밀렵 문제. 해결 노력. 과테말라 정부 및 환경단체가 보호구역 설정 중. 일부 지역에서는 지속 가능한 관광 개발 추진. 마나티 보호 캠페인 및 연구 프로젝트 진행. 이자발 호수와 지역 경제. 이자발 호수는 과거부터 무역과 경제적 중심지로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과거 무역 및 해적 시대. 스페인 식민지 시절 이자발 호수는 내륙 무역의 중심지. 둘세강을 통해 카리브해와 연결 무역선 이동 경로. 해적들이 자주 침입하여 산 펠리페 성채가 건설됨. 현재 지역 경제. 어업. 현지 주민들이 전통적인 낚시 방식으로 생계를 유지. 대표 어종 틸라피아, 메기, 민물새우. 농업. 사탕수수, 바나나, 커피 등의 주요 작물 재배. 일부 지역은 환경 친화적 농업 방식 도입. 관광. 주요 수입원 중 하나 보트 투어, 생태 여행, 온천 방문 등이 인기. 리오 둘세 지역과 연계된 숙박업 및 레저 산업 성장. 전설과 신화 이자발 호수의 미스터리. 이자발 호수는 단순한 자연경관을 넘어 신비로운 전설과 신화가 전해지는 장소입니다. 1. 이자발의 괴물 전설. 호수 속에 거대한 괴물이 산다는 전설이 있음. 주민들 사이에서 악어와는 다른 거대한 존재를 봤다는 증언. 일부 학자들은 선사시대 물고기가 오해를 불러일으켰을 가능성 제기. 2. 수몰된 마야 도시 전설. 이자발 호수 아래에는 잃어버린 마야 도시가 있다는 신화. 호수 바닥에서 마야 유물로 추정되는 돌 구조물 발견 사례 있음. 일부 다이버들은 호수 바닥에서 기하학적 패턴을 보았다고 주장. 3. 신성한 물 전설. 마야인들은 이자발 호수를 신들의 눈물이라고 불렀다. 전통적으로 정화의식과 치유의식이 행해지던 장소. 잘 알려지지 않은 숨은 명소. 1. 엘보퀴론 협곡. 이자발 호수와 연결된 숨겨진 협곡. 절벽 사이를 따라 보트를 타고 이동 가능. 2. 핑카 파라이소 온천. 자연 폭포와 온천이 함께 있는 곳. 따뜻한 물이 자연적으로 흘러내려 천연 스파를 경험할 수 있음. 3. 세이바르 보호구역. 희귀 조류와 원숭이를 볼 수 있는 열대우림 지역. 환경보호단체에 의해 관리됨. 이자발 호수가 특별한 이유 마이너스 총 정리.
과테말라 최대 호수 and 지질학적 가치를 가진 곳. 마야 문명, 해적 이야기, 신화가 공존하는 역사적 장소. 멸종 위기 동물 마나티, 재규어 등의 마지막 피난처. 카리브해와 연결되는 무역의 중심지였던 곳. 온천, 협곡, 생태 투어 등 다채로운 관광 명소. 이자발 호수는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과테말라의 자연과 역사를 아우르는 살아있는 박물관입니다. 껌.